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2달 정도 지났습니다. 그동안 조회수에 울고 웃고 전자책 판매하면서 소액일지라도 수익화를 경험하니 유튜브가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컨텐츠적인 부분에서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알고 시작했더라면 지금보다 좀 더 나아졌을지도 모르겠다는 몇 가지 생각들이 있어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파악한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나에 대해 알아야 컨텐츠가 나옵니다. 저는 지난 10년간 회사에서 월급 받는 생활을 해왔고 그 전에 여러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번 적은 단 한순간도 없었기에 저는 돈 버는 일을 하는 것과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은 별개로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항상 돈 버는 일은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일로 여겨서 유튜브 컨텐츠는 조회수에 쫓기듯 만들며 2달이 지난 것 같아요. 어차피 유튜브는 부업이고 본업은 내가 돈을 벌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일이라면 부업인 유튜브는 내가 좋아하는 일로 만들어보자. 그리고 그 일로 돈이 따라온다면 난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자. 이런 생각으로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먼저 파악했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인사이트를 주는 일을 좋아합니다. 실제로 제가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면서 친구에게 공무원의 장점을 얘기해주다가 그 친구도 공무원 준비를 해서 현재 같이 공직의 길을 걷고 있는 친구가 있고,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아이 친구 엄마에게 유튜브의 장점을 설명해 주었는데 실제로 유튜브를 시작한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얘기해 줌으로써 그 사람과 함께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간다는 것, 그리고 더 나은 삶의 방향으로 다른 사람을 이끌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저에게 기쁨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모아서 전자책을 썼고요. 판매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구입하신 분들께서 질문을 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정말 그 이상을 대답해드리면서 저 나름대로도 참 보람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조회수만 따라가면서 축구 영상을 만드는 것에는 지속 가능한 힘이 없게 되어서 이제라도 조회수는 덜 나오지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됐죠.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을 어떻게 컨텐츠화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부터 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러다 보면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요? 2. 나만 좋아하는 거 말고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것으로 선택하라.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일 텐데요. 그런데 정작 자신의 컨텐츠를 만들 때는 참 간과하기가 쉬워요. 내가 재밌고 내가 좋아하면 다른 사람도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컨텐츠가 될 거라고 생각하기 쉬우니까요. 실제로 저는 작년에 블로그를 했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요. 주제는 보드게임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보드게임? 할리갈리? 뭐 그런 애들이 하는 거? 뭐 이런 생각으로 받아들이시겠죠? 보드게임은 아이용도 있지만 성인용 보드게임도 있고 정말 그 세계는 훨씬 넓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재밌는 이 보드게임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보드게임 동호회 나가서 보드게임을 즐기는 보드게이머로서 이런 삶을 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보드게임의 재미를 널리 전파하고자 보드게임 블로그를 운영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뻔하죠. 3개월 꼬박 1일 1포스팅, 그리고 더군다나 신작 위주로 포스팅 했는데도 불구하고 1 방문자 100명 남짓되는 한계에 부딪혔어요. 그때 알았습니다. 보드게임 같은 마이너한 주제는 부업으로 전혀 맞지 않는다는 걸요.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할 때 보드게임은 전혀 컨텐츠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누구나 좋아하는 그 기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구글 트렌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네이버에 구글 트렌드라고 치시고 들어가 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먼저 키워드를 검색해보고 그리고 비교 검색군으로 또 다른 키워드를 검색해보세요. 가장 검색량이 많았던 날이 100이라는 기준으로 퍼센테이지가 잡히고 키워드별로 색깔이 구분되어집니다. 이렇게 검색해보면 누구나 좋아하는 것에 대한 키워드에 대한 그런 감이 생겨요. 그렇게 컨텐츠를 정합니다. 3. 값비싼 촬영 장비와 화려한 편집 기술은 초보 유튜버에게 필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유튜브는 정말 장기적으로 봐야 하는 부업입니다. 영상 하나 만들고 말 거 아니면 좀 담백하게 시작해야 합니다. 물론 점점 경력치가 올라가면 장비도 구입하고 편집도 공부하면서 실력을 쌓아나가는 게 인지상정. 그런데 이제 막 시작한 초보 유튜버라면 단순한 컷 편집 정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결국 컨텐츠의 질은 형식이 아니라 내용으로 승부를 봐야 합니다. 현재 구독자가 41만 명인 성우 육묘장 채널은 그 흔한 썸네일도 만들지 않고 화려한 편집 기술도 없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저도 첫 영상을 엄청나게 공을 들였지만 조회수는 100회 남짓이고 그 이후에 힘 빼고 만든 영상들이 의외로 조회수가 잘 나오는 경우가 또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공들여서 만들었더니 다시 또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참 유튜브의 세계는 알다가도 모를 세계여서 저도 괜히 힘 빼지 않고 영상 만들고 업로드하면서 제가 다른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인사이트를 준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먼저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고 그 일이 나만 좋아하는 일인지 모두가 좋아하는 일인지 이것을 파악해서 유튜브 주제를 정하고 촬영 장비나 영상 편집 기술에 힘 빼지 말고 담백하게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하는 일. 이런 세 가지 생각들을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알았다면 좀 더 힘 빼면서 지속 가능한 컨텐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컨텐츠면서 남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는 뭘까 고민하면서 내 채널을 성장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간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